찰스 3세가 64년간의 왕세자 생활을 마치고 영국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찰스 3세의 두 번째 아내인 카밀라 파커볼스의 칭호 문제가 불거지고 있는데요. 통상 영국 국왕의 아내는 남편의 즉위와 함께 왕비 칭호를 받지만 이 경우는 조금 복잡합니다. 이 결혼에는 세 사람이 있다. 찰스 3세가 고 다이애나 왕세자비와 결혼하기 전부터 결혼한 후까지 약 30년간 카밀라와 불륜 관계를 유지했고 영국 시민들 사이에 다이애나의 인기가 너무 높았기 때문인데요. 카밀라는 왕비 칭호를 받을 수 있을까요? 우리 증조할머니가 당신 고조할아버지의 정부였던 거 알아요? 카밀라가 찰스 3세를 처음 만났을 때 건넸던 말입니다. 두 사람은 조상님들의 바람기 습성을 그대로 물려받았는지 무려 30년간 불륜 관계를 유지했는데요. 문제는 두 사람의 관계가 찰스 3세와 다이애나 왕세자비의 결혼 후에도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화가 난 다이애나는 1995년 공영방송 BBC에 두 사람의 관계를 폭로했는데요. 이 결혼에는 세 사람이 있다는 다이애나의 폭탄 발언. 이후 다이애나는 왕실과 관계가 틀어지며 1996년 찰스 3세와 이혼했고 1997년 프랑스 파리에서 교통사고로 비극적인 죽음을 맞았습니다. 영국 국민의 사랑을 크게 받은 만큼 그녀의 죽음에 대한 충격은 컸고 이때 이후로 찰스 3세에 대한 영국 국민의 비호감도는 상당히 높은 상태인데요. 카밀라 역시 다이애나 사망 후 사람들의 비난에 거리를 나서지 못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두 사람의 사랑은 멈출 수 없었나 봅니다. 두 사람은 세기의 사랑을 나눴지만 세간의 비난에 희생당한 피해자 행세를 철저히 하며 2005년 윈저궁에서 결혼식을 올렸고 이때 영국 국민의 분노는 하늘을 찔렀는데요. 특히 다이애나 전 왕세자비의 불행이었던 카밀라가 왕세자비의 호칭을 얻는다는 것에 대한 반감도 컸습니다. 이를 의식했는지 카밀라는 다이애나가 사용했던 Princess of Wales가 아닌 콘월 공작 부인이라는 호칭을 사용해왔죠. 카밀라의 호칭 논란은 지금까지 현재 진행형인데요. 최근 여왕이 카밀라를 지지한 바 있어 왕비 칭호를 받을 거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여왕은 아들 찰스가 왕위에 오르게 되면 대중들이 나에게 보내준 것과 같은 지지를 카밀라에게도 줄 것으로 안다며 그때가 되면 카밀라가 왕비로서 충성을 다하길 바란다고 말했죠. 비호감 국왕 부부의 선택은 과연 무엇일까요?